손님을 알고 돈을 벌자. 여러분 덕분에 장사가 성공한다. 히토리 씨는 말합니다. 장사에는 여러분이라는 신이 살고 있다네. 손님은 단지 좋은 물건입니다 라고 해서는 사지 않아. 물건을 팔 때에는 다른 분들께서도 다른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라거나 여러분께서 만족하고 계십니다 라고 말해야 해. 손님들은 상품을 권할 때 여러분이라는 말을 넣지 않으면 물건을 잘 사지 않는다네. 장사를 하려면 여러분이라는 신의 힘을 빌려야 장사가 잘 된다네. 사람은 혼자 행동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무슨 일이든 옆으로 줄서기를 하듯이 같이 하는 것을 좋아하죠. 쇼핑도 이와 마찬가지로 모두가 사고 있는 물건을 갖고 싶어 합니다. 즉, 그때 가장 인기 있는 물건, 가장 잘 팔리는 물건을 사고 싶어 하죠. 따라서 여러분이라는 말을 넣어서 물건을 권하면 아, 나 혼자만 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샀구나. 안심이야 라고 생각하죠. 따라서 물건을 팔고 싶으면 여러분이라는 말을 넣으면 손님의 마음을 쉽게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또 히토리 씨에 따르면 장사에는 또 다른 신이 있다고 합니다. 좀 더 대단한 신이 살고 있는데 그건 바로 덕분에라는 신이지. 따라서 좋은 일이 있으면 덕분입니다 라고 말해야 손님이 만족한다네. 누군가에게 장사가 잘 되네요 라는 말을 듣거나 물건이 좋네요 라는 말을 들으면 덕분입니다 라고 대답해야 하네. 무엇이든 덕분에 라는 신의 덕이야. 풍년이 들면 하늘에 감사하지 않는가? 사실은 하늘이 밭을 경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경작하지만 농사를 지을 때 내가 농사를 잘 지어서 그런 거야 라고 해서는 안 된다네. 덕분에 풍작이었습니다. 하늘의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야지. 손님은 잘난 척하는 주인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덕분에를 내세워야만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요. 물건이 팔릴 때에는 여러분 장사가 잘 될 때에는 덕분에 라고 말하면 모든 것이 순조롭게 해결됩니다. 그리고 히토리 씨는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장사하는데 가장 큰 신은 여러분 덕분에 라는 신이라네. 손님에게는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물건을 팔 때에도 여러분이라는 말로 안심하게 한, 한다. 칭찬을 들으면 덕분에 라는 말로 결코 뽐내지 않는다. 장사를 하려면 여러분과 덕분에 라는 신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손님보다 부유하게 보여라. 덕분에 잘 됩니다. 옛날 상인은 수수해 보여야 장사가 잘 되었지만 히토리 씨는 지금은 시대가 바뀌어 그런 식으로는 장사가 안 된다고 합니다. 이제 옛날 방식으로 하는 장사는 통하지 않아. 요즘의 상점 주인은 손님이 봤을 때 여유롭고 풍요로운 인상을 주어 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해야 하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면 더 이상 손님은 오지 않아. 요즘 손님은 가난하게 보이는 것은 싫어하기 때문에 풍족하게 보여야 하네. 상점 주인이 손님보다 초라하게 보임으로써 손님에게 우월감을 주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런 자기 비하는 더 이상 통하지 않죠. 요즘 손님은 지금의 자신보다 풍족한 사람에게서 물건을 사고 싶어 합니다. 손님보다 풍족한 얼굴로 부유하게 보여야 해. 그래야만이 비로소 물건이 팔린다네. 상점 주인이 가난하다는 것은 장사가 능숙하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손님이 보았을 때 돈벌이의 프로인 상인에게 이것은 모순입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팔고 있기는 하지만 돈이 없다는 것은 그 물건이 팔리지 않는다는 말이다. 물건이 나쁘거나 변변치 않은 물건을 팔고 있으니까 돈을 벌지 못하는 거야. 나도 사지 말아야지. 상인이 가난하다는 것은 프로야구 선수가 공을 치지 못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것으로 프로인지 아닌지 알 수 있죠. 상인이 너무 수수하면 물건이 팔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고급스러운 옷을 입거나 장식품을 달아 유복하게 보이는 연출이 필요하죠. 이 연출에 대해 히토리 씨는 이렇게 가르쳐 준 적이 있습니다. 상점 주인이 비싼 반지나 몇백만 원짜리 시계를 차고 있다고 치자. 그러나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그런 화려한 것으로 몸을 치장한 사람에 대해서는 거북하다는 선입견을 가지지. 물론 손님도 머릿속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이런 상점 주인과 실제 이야기를 나누어 보니 아주 친절하고 겸손했다면 손님은 선입견을 뒤집고 사람 참 좋군 하고 생각하지. 이런 놀라움이 바로 연출이야. 앞으로의 장사에서는 이런 연출이 필요하다네. 요즘 손님은 고급 브랜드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 고맙다고 말하거나 값비싼 보석 시계를 찬 사람이 정중하게 설명해 주는 것에 우월감을 느낍니다.
티셔츠를 입은 사람한테 물건을 사는 것보다 손님은 더 만족해하죠. 이때 상인이 남성과 여성인 경우는 연출 방법이 약간 다르다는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화려한 보석 장식을 하고 직접 풍족함을 연출해도 좋지만 남성의 경우에는 보석 장식을 하고 있으면 단순히 품위가 떨어져 보일 뿐입니다. 남성은 보석 장식을 줄이고 세련된 연출에 신경 쓰는 편이 낫죠. 직장인의 경우라면 각 업계의 상식 범위에서 연출을 해야 생각해야 합니다. 손님은 여유 있고 풍요로움을 선호한다. 이것이 현대사회 손님들의 경향입니다. 여유 있고 풍요로움을 연출해서 손님에게 행복감을 주자. 그렇게 하면 상점에 손님이 모여듭니다. 물건을 팔면서 머리를 숙이지 마라. 요즘은 가게 주인이 멋지면 손님도 반하는 시대라고 히토리 씨는 말합니다. 멋진 상점 주인은 자긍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장사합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 상인은 상품을 팔기 위해 손님에게 머리를 숙이지 않죠. 물론 상인이므로 손님에게 머리를 숙이지만 이것을 상품을 사준 감사의 마음으로 머리를 숙이는 것이지 결코 머리를 숙여서 물건을 팔려는 것은 아닙니다. 상인은 손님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고 돈을 벌고요. 이것은 또한 상인의 인생에서 정신 수준 향상을 위한 과제를 해결하고 신으로부터 받는 보수이기도 합니다. 다만 욕심 때문에 손님에게 머리를 숙여서는 손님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돈 욕심으로 머리를 숙이는 것은 정신적 향상은커녕 오히려 정신을 나빠지게 합니다. 자신의 사명도 다하지 못할 뿐 아니라 정신 수준을 낮추면서까지 돈을 버는 것은 상인의 자세가 아닙니다. 정신 수준뿐 아니라 볼품마저 없어지고요. 손님에게 아첨하며 손님 어서 옵쇼 하고 비굴하게 머리를 숙이고 손님보다 초라한 옷을 입고 가난하게 보이려는 것은 천박해 보여 좋지 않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러한 태도로도 장사가 잘 되었지만 요즘은 손님도 그런 상점 주인에게 물건을 사고 싶어 하지 않죠. 이런, 이렇게 좋은 물건을 자신 있게 팔고 있으니까 이 가격이 적당한 수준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앞으로의 상인의 자긍심입니다. 이 자긍심을 지니기 위해서는 손님이 원하는 물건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손님의 의견을 들으려 하는 열린 마음과 손님의 요구에 맞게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솔직함, 잘못을 지적해주는 손님에게 감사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고요. 즉, 물건을 팔기 위해 머리를 숙이지 않는 상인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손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머리를 숙여야 한다는 뜻입니다. 돈을 위해서 머리를 숙이는 것이 아니라 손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머리를 숙입니다. 똑같이 손님에게 머리를 숙여도 돈 욕심 때문이라면 손님도 싫어하고 자신의 정신 수준도 떨어지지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손님에게 호감을 주고 자기 정신 수준도 높아지죠. 이 두 태도에는 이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상인은 물건을 팔기 위해 머리를 숙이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상품을 자신 있고 당당하게 팔고 손님에게 감사하는 기분으로 머리를 숙입시다. 잘 되는 상점은 손님의 지갑을 열게 한다. 좋은 일을 하고 있다면 돈이 벌려야 한다는 것이 히토리 씨의 기본 생각 중 하나입니다. 그는 좋은 물건이라면 당연히 돈이 벌려야 하고 좋은 상점이라면 손님이 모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히토리 씨는 이렇게 말했죠. 좋은 상점이라면 손님이 몇 번이고 지갑을 열게 만들어야 한다. 손님이 한 번 지갑을 열고 난 후에 더 이상 돈을 쓰게 만들지 못하는 상인은 장사가 능숙하지 못한 사람이야. 정말 좋은 상점은 같은 손님에게 몇 번이고 지갑을 열도록 만들어야 한다네. 왜 그런지 생각해보게. 내가 두 번 다시 가지 않는 상점은 어떤 가게인가? 그 상점에서 손해봤다라고 생각하는 상점일 게야. 반대로 그곳이라면 몇 번이라도 가고 싶다는 가게가 있지 않나? 그런 상점이라면 몇 번이고 돈을 써도 괜찮다고 생각하겠지. 좋은 상점이란 손님이 계속 돈을 쓰게 만드는 가게를 말한다네. 손님이 몇 번이고 돈을 쓰는 상점이란 마음에 들어서 단골이 되는 가게입니다. 거꾸로 손님이 두 번 다시 온, 오지 않는 상점은 첫째, 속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고요. 거리를 걷다가 갑자기 구덩이에 빠진 것처럼 손님은 터무니없는 일을 당했다라고 생각하죠. 이것은 상점 주인에게 사기를 당한 것과 같습니다. 만약 단골이 되지 않는 손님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그것은 상점 주인이 손님을 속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장사를 할 때 손님이 단골이 될 확률은 백 퍼센트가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죠. 현실적으로는 백 퍼센트 달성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지만 그 백 퍼센트를 목표로 장사를 하는 것이 진짜 장사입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직장인의 경우도 조금만 생각을 바꾸어 적용할 수 있습니다. 가게를 회사로 바꾸어 봅시다. 즉, 좋은 회사라면 손님이 계속 돈을 쓰도록 만들어야 한다라고 말입니다. 제조회사라면 고객이 자사 제품의 팬이 되도록 만들어야 하고요. 서비스업도 자영업과 마찬가지로 이 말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손님이 몇 번이고 돈을 쓰도록 만들어라. 이것을 기억해두면 장사를 하는 알기 쉬운 기준이 됩니다. 손님이 몇 번이고 찾아오도록 하려면 매력이 있어야 합니다. 지난달보다는 이번 달, 이번 달보다는 다음 달과 같이 항상 백 퍼센트를 목표로 매력을 가꾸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손님이 원하는 것은 숫자로 나타납니다. 상인은 손님이 원하는 것을 제공해야 합니다. 흔히 자신이 마음에 드는 아이디어는 많이 내놓지만 매상은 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자신의 아이디어와 손님이 원하는 것이 맞지 않기 때문이죠. 즉, 손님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손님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를 확실히 알기 위해서는 사물을 객관적으로 파악해야 한다고 히토리 씨는 가르쳐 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대형 패스트푸드점 같은 경우 무엇을 어떻게 하면 어느 만큼의 효과가 있는지 정확히 계산하고 있어야 한다네. 점원이 방긋 웃으면 손님이 몇 초 동안 기분이 좋아질까? 그 사이에 감자튀김을 권하면 몇 퍼센트의 확률로 살 것인가를 정확히 조사해야 하지. 그렇게 하면 햄버거 가격을 어느 선까지 내려도 감자튀김으로 수지가 맞출 수 있다는 계산이 서지 않겠나. 보통 작은 업소의 경우라면 이렇게까지 하기는 무리지만 무엇을 하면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다는 것은 잘 생각해 두어야 하네. 그런데 나는 손님을 위해 이렇게 하고 싶다라는 선에서 멈춰버리는 상점이 많아. 손님이 그것을 바라고 있는지 어떤지는 숫자로 나온다네. 손님이 바라고 있다면 매상이 올라가고 손님도 늘어나지. 그렇지 않다면 손님이 원하지 않는 것을 하고 있기 때문이야. 손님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것저것 시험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내버려 둔다면 모처럼의 아이디어가 아무 소용도 없게 되죠. 무엇을 시험했다면 그것이 얼마만큼 효과를 올렸는지 정확한 숫자로 파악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효과를 판단함에 있어 자신의 희망과 감정이 개입되어 정확한 분석을 할 수가 없죠. 상점이 손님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고 있는지 아닌지는 숫자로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시도로 매상이 늘었다면 그것을 손님이 원한다는 증거이고요. 예를 들어 판매 촉진을 위해 광고지를 붙였다고 합시다. 광고지를 붙이기 사흘 전과 비교해서 사흘 후에 매상이 같다면 그것은 뭔가 잘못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경우 광고지 내용이 잘못되었다거나 붙인 장소가 적절하지 못했는지 아직 알 수 없으므로 우선 붙이는 장소를 바꾸어 봅니다. 사흘씩 장소를 이곳저곳 바꾸어 보고 매상의 변화를 살펴봅니다. 그래도 매상이 오르지 않는다면 이번에는 내용이 좋지 않다고 판단하고 내용을 바꾸어 시험해 봅니다. 이와 같이 검증해 나가면 어떠한 내용의 광고지를 어느 위치에 붙여야 효과가 있는지 알 수가 있죠. 정확한 자료를 근거로 방법을 확립해 나가면 손님이 원하는 것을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손님이 원하는 것은 객관적으로 파악한다. 이것이 상인의 아이디어를 독선으로 끝내지 않기 위해 필요한 태도입니다. 내가 좋다고 생각하면 이걸로 충분하다는 시점에서 멈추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고객이 원하는 것을 숫자로 파악하는 태도를 늘 가지면 자신의 아이디어가 매상고 향상으로 이어지죠. 그런 반응을 느끼면 장사가 점점 즐거워질 것입니다. 병풍과 상점은 너무 넓으면 무너집니다. 장사가 잘 되던 가게가 점포를 늘리고 점포를 늘리고 나서는 손님이 늘지 않고 오히려 장사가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상점을 너무 넓힌 것이 원인입니다. 히토리 씨는 이렇게 말하죠. 처음에는 작게 시작해서 장사가 잘 되면 조금 더 넓은 곳으로 옮겨야 한다네. 그래서 장사가 또 잘 되면 더 넓은 곳으로 옮기고 상점은 이렇게 조금씩 넓혀가는 게 좋아. 한 번에 큰 돈을 들여 넓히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네. 병풍과 상점은 너무 넓히면 무너진다. 너무 넓히면 장사가 안 되는 이유는 가게가 한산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히토리 씨는 우리에게 항상 이렇게 말하죠. 상점은 바쁘게 보여라. 이것이 잘 되는 상점의 비결입니다. 상점을 필요 이상으로 넓히면 같은 수의 손님이 있어도 가게 안이 텅 빈 것처럼 느껴져 한산하게 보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껏 손님이 다섯이면 꽉 차는 상점을 운영해왔던 것을 좌석이 두 배인 열 개로 상점을 넓힌다면 평소와 같은 다섯 명의 손님이 와 있어도 좌석 다섯은 빈자리가 됩니다.
손님은 손님 수를 세어가며 상점 안을 살피지는 않습니다. 자리가 다 찼는지 비었는지만으로 판단하죠. 상점을 넓힌 결과 같은 다섯 명의 손님이 있어도 예전에 작은 상점이라면 만석이었지만 큰 상점이 반이 빈자리가 있는 상점이 되어버려 한심한 상점으로 인식되어 손님이 오지 않습니다. 만약 판단을 잘못해서 너무 상점이 넓힌 경우라도 아직 연구할 의지, 여지는 있죠. 예를 들어 십 평짜리 상점에서 장사를 하는데 칠 평이었으면 딱 좋았을 경우에는 상점에 칸막이를 만들면 됩니다. 칸막이를 사용해서 일부러 가게를 좁게 만드는 것이죠. 같은 방법으로 의자 수를 줄이거나 카운터를 앞으로 빼서 공간을 좁게 만들어 손님이 많아 보이는 아이디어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이처럼 좌석수를 고의로 줄여서 바쁜 상점처럼 연출하면 손님이 모입니다. 그래서 손님이 꽉 차 상점이 좁아지면 원래의 공간으로 넓히면 되고요. 상점을 갑자기 넓히면 같은 수의 손님이 와도 한산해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모처럼 장사가 잘 되던 상점 손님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런 사고는 주로 자영업에서 효과가 있지만 사실 직장인의 경우에도 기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사고가 유용한 것은 바쁘게 보여 손님을 모으는 것 외에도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칠 장에도 나와 있지만 우선 여기서는 이렇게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바쁘면 장사가 더욱 잘 된다. 한가하면 더욱더 장사가 안 된다. 이것은 상점뿐 아니라 회사 사무실 안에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상점이나 사무실을 넓힐 때 병풍과 상점은 너무 넓으면 무너진다는 말을 떠올리고 상인으로서 신중한 판단을 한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만 원과 십만 원은 동등하다. 히토리 씨는 돈에 대한 독자적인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는데 돈을 아는 것은 손님을 아는 이상으로 아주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십만 원이라는 돈은 없다. 십만 원은 백 원짜리 백 개를 모은 돈이다. 따로 십만 원이라는 돈이 있지는 않다. 아무리 큰 돈도 모두 백 원짜리가 모여서 된 것이지 갑자기 큰 돈이 되지는 않는다. 즉, 액수가 크든 적든 돈임에는 틀림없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알면 손님을 보는 시각이 달라지죠. 옛날 필자의 어머니가 이 일을 막 시작했을 무렵 만 원짜리 물건을 사는 손님과 십만 원짜리 물건을 사는 손님에게 거꾸로 차등을 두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히토리 씨에게 이런 가르침 때문이었습니다. 돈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십 원도 소중하고 오백 원도 소중하고 천 원도 소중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만 원짜리는 들어오지 않죠. 손님이 마찬가지로 얼마짜리 물건을 사준 사람인가에 따라서 차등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만 원짜리 물건을 산 손님이나 십만 원짜리 물건을 사준 손님이나 모두 소중할, 소중한 돈을 내기는 마찬가지예요. 손님이 정말 소중히 여기는 돈을 낸 것이기 때문에 금액에 따라 차등을 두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액수가 많고 적음에 돈의 소중함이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니라 모두 소중한 돈입니다. 그 소중한 돈을 지불해서 물건을 사주었으니 금액의 차이에 따라 손님의 차등을 두는 것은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면 손님의 소중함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장사의 중요한 기본인 돈벌이와 손님을 알기 위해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돈과 그 신비함에 관해서는 십 장에서 더 자세하게 소개하겠지만 돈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진다면 반드시 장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